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특별히
애찜을 할 거고요. 숯불을 피워서 숯 구이를 할 것입니다.
I'm gonna cut the tail off first. I'm gonna bone it out, get the wings, get the livers, and I'm gonna take care of it. So don't worry about it. I got this.
혜숙 씨, 가오리 가운데 칼집 한번 넣어줘요. 다가 지금 너무 안 돼.
어?
예.
오, 오, 씩, 오, 으.
예.
I think the hardest part was to get the skin off the fish. It was so hard to get off. She actually had to help me.
우와, 오야, 오야.
전라도 팀은 아예 껍질 벗기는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꿩 자체가 잔 뼈가 많습니다.
예.
잘못하면 이제 목에 걸리고 조심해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임성근 명인이 자신 있어 하니까 어떻게 전수했나 궁금하네요, 사실. 예.
호언장담했거든요. 내가 제대로 가르쳤다.
잠시 후에 보시면 마술 같은 일이 벌어질 거예요. 저희 대일이 훌륭하게 해낼 겁니다.
야, 벤치로 빼내고 있어요, 벤치로.
아, 정말요?
예, 예. 저거 보세요.
어머. 아, 야, 이거 철공소에서 볼 수 있는, 철물점에서 볼 수 있는,
예, 모양은 좀 그래도 잘 생각한 건데. 저렇게 하면 안 빠져요, 저거.
이 정도 해야 돼요?
예, 저거 보세요. 발라낸 거 보면 생선 가시 같죠?
진짜, 와, 어우.
이렇게 알지? 야, 마셜로 멸치, 생멸치 다듬는 거 보세요.
아, 이거, 아, 멸치군요.
예.
멸치가 크네요.
아, 생멸치.
네.
야, 저거 손으로 하는 거 제대로 배웠네, 저기도. 멸치 손으로 다듬는 거.
아, 네.
Our game plan was quite forward, quite simple and forward. She would start up with the rice right away, and I would clean the anchovies, so we could put everything ready to cook and make sure that everything is ready by the time it's finished.
자, 시간이 10분 지났습니다. 10분 넘게 지났어요. 10분 넘게 지났어요.
철원은 다른 지역보다 이제 지대가 높으니까 겨울이 길잖아요. 그러던 병해충해가 다 죽고 이래서 거기는 무농약도 나오고 그래서 쓰게 됐습니다.
자, 한국 고수분들은 저 밥을 좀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백종원 단장께서 밥을 좀 보자고 하시니까요.
닫아? 왜요? 밥 비밀이에요?
설마.
이제 한식 고수님들은 이 안으로 들어오실 수가 없습니다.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제 한식 고수님들, 스승들은 이 안으로 들어오실 수가 없습니다. 직접 전수받은 그대로, 교육받은 그대로 요리를 하셔야 됩니다.
What happened?
혼자서.
She's gone. Like, bye-bye. Where's the master? Gone. I was looking around and then I realized, oh my God, I'm on my own. So I just have to make it happen. Why? Why?
지금 가도 됩니까?
어?
가도 됩니까?
안 돼요.
안 돼요.
우리 저기 언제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끝날 때까지.
언제까지?
왜?
잠깐만 들여보내주세요.
어디?
5분 타임 있다가.
딱 닫아보니까 진짜 방송놈들아 <laughs> 소리 나고.
정말 마음이 울컥했어요. 아, 진짜 미치겠더라고요.
아주 미치고 환장하겠더라고요.
문이 꽝 닫게가 못 간다는 거예요. 눈앞이 깜깜한 게.
아버지요, 그 양념은 밑에요. 양념은 밑에 있다고요. 된장 밑에 있다.
빨려야 할 텐데 큰일 났네.
아.
I heard some screams, some noises, but I had to keep going on. While the time was passing, and I looked behind my shoulder.
I hear people screaming, what happened? Someone burn? We have a roasted Chocopo's hot pop. Oh, <laughs> no, no, no. Really hope it's not my sabu.
마셀로 육수 끓여야지. 아, 그러지요. 아우, 너무. 아, 그러지요.
엄마들 면회 갔어요.
군대 간 아들 면회소에서 쳐다보시는 것 같아요.
아니, 세상에 갑자기 그렇게 못 들어가게 하는 이유가 뭐냐고.
내가 아마 오늘 한 3년은 더 늙었을 거예요.
아말! 아말 소태 넣고 쪄! 쪄! 아말 소태 넣고 쪄!
들어가시면 안 돼. 들어가는 건 마치 여기서 얘기하네.
<laughs> 뛰어 들어갔는데 못 들어가게 해서 도로 끌려 나왔죠.
아니, 오히려 저 아내보다 이 바깥에가 더 난리가 난대요.
여기가 더 요란해.
아, 그게 아니라 갑자기 38선을 그어버리니까.
38선이라니요. 자녀분들을 독립시켜야지.
그러니까요.
And for a moment I was very lost, but then I thought of all the techniques and the recipe and the know-how of the dish.
I wasn't like scared or anything. I was actually more excited to kind of show him that I can do exactly how he showed me to do it.
아니, 전라도 지금 아말이 애를 으깨고 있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아, 그래?
주물러서 된장.
아, 지금 된장 넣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 원래 신선한 애를 강원도에서도 국 끓일 때 애 다 이렇게 으깨서 훨씬 고소한 게 확 오니까.
I'm a really good student. I pay attention.
<laughs> Good, good, good.
Wow, don't scare me.
이거 뭐 하는 거지 이거?
아, 전치수입니다 이게.
아, 이런 식으로 한지로.
아, 근데 진짜 한지 안 타는 게 신기하네요.
아, 물 붙이면 안 타.
그러네, 안 타는구나. 어머.
그래서 수비드 같은.
Korean sous vide.
네, 쪄지면서 익는.
예예예.
이야, 역시 퍼포먼스는 최고예요.
어, 전사 같아요.
만세 불렀어요. 잘한다!
Plus, it looks cool most of the time, unless it's smoking in my face. But I love charcoal. I love it. I think it tastes delicious.
와, 근데 지단을 붙이고 있었네?
아, 왜 이렇게 저렇게 깊은 데다 하지 저거를?
아, 지단을 냄비에다 붙인대죠.
스승님이 지금 안 계시니까 프라이팬에 붙이는 게 아니라 냄비에 붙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배우기는 황백지단을 붙여야 되는 건 아는데 디테일하게 어디다 붙이라는 것까지는 안 할게요.
네네. 아.
역시 제일 잘한다.
그 세계적인 요리사가 냄비에다가 그 계란을 붙인다는데 얼마나 우습던지 너무 귀엽더라고요.
Well, it's a non-stick pot. The non-stick pot plus they're the perfect size.
아, 임기응변이 정말 그거 아무나 못하는 거예요. 대단한 거죠.
갈았어요, 미꾸라지를. 오.
갈았구나.
갈아서 체에 내리는 거.
아, 이렇게 해가지고 뼈를 다 한번 걸러내고.
걱정 많이 하고 걱정 안 해도 되겠네. 전통조리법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거죠?
네, 한번 삶아갖고 갈아갖고 체에 받쳐서 억센 뼈는 발라내고 그거 끓이는 거예요.
네.
자, 우리 저 세레히오도.
파브리지오 시래기 길게 길게.
파브리치오 하는 걸 보니까는 조마조마해가지고 너무 많이 애탔어요.
Yeah, I was kind of hectic because I didn't know if I could make the cooking in time because I had three things that I have to. So yes, I was hectic, of course.
시래기 넣었어. 어. 시래기 많이 넣었어.
예.
시래기 많이 넣지.
이제 어느덧 시간이 15분밖에는 남지 않았습니다. 15분 남았습니다. 15분 남았습니다. 조금 서둘러 주십시오. 자, 전라도 톱밥.
반찬만 만들면 돼요.
그렇습니까?
야, 아우, 톱향 좋다. 아, 이건 그냥 밥. 오, 간장에만 비벼 먹어 맛있네요.
야, 이거 버섯이 여기 포인트네요, 진짜.
강원도가 참 잘하네. 차분하게.
더 들여보내주세요.
먹어, 자기 원래
왜요?
아니, 베르가 이 간한 거 자꾸 신경 쓰는 것 같아서.
왜요? 네?
I mean, like I said earlier, the taste was just really flat. It just died in the end. So it felt like something that you would eat and you would forget 2 seconds later because the flavor didn't linger. It just didn't say anything. You tried it and you were like, but since it's an entirely different way of seasoning food and entirely different ingredients, I just had to wing it.
I think so.
야, 저 대일 봐라, 대일. 대일 봐라. 이거 뭐 하는 거지?
If I just let it drain in a colander, it was going to be too wet when I actually mixed it, and then by the time the judges eat it, it was going to be watery. So I knew that I had to get it dry and get those leaves dry, but at the same time, so I just went there, got some paper towel, and just made sure I used the space.
대박. 머리 좋다. 어? 머리 좋아.
야, 우리는 절인 배추를 원래 이렇게 꾹 짜서 하는데 그게 안 되니까 펼쳐갖고 물기를 눌러서.
눌러서 빼는구나.
이게 방식의 차이지만 이 원리는 타득했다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원리는 맞아요.
I mean, this kimchi is a little bit different because you can kind of taste it and get the sense of it right away because it's more of like a salad rather than a fermentation. But for me, I was just looking for balance.
Excuse me. Excuse me. Dad.
야, 충청도 시간 되겠나?
충청도 안 익을 것 같아. <laughs> 안 익을 것 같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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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And I was just a matter of cooking the shiregi and the haemul. But it was taking a lot. The big pot was kind of getting slow to take the heat.
빨리 끓여야 하는데.
So I took the first one. I tried to play to put me in advance, and then I put the big pot and I opened all the four fire to make the more heat possible, and that worked actually.
저거 좀 꺼요. 저거 때문에 지금 눈물이 너무 많이 나잖아요. 경상도. 어우 정말.
작전이지요.
내가 하도 화가 나가 온 처지에다 연기를 <laughs> 아니 들어가지도 못하게 해가지고 아니 3년을 더 넓게 만들어요. 그래서 연기를 좀 더 나게 했어요, 제가.
자, 말씀드린 순간 아, 눈물이 앞을 가리면서 이제 남은 시간은 5분입니다. 5분 남았습니다. 5 minutes. 5분.
Plating, plating.
So hard to get a fire going. Oh my God, like I was working. I mean, it took me almost like half an hour to get it going the way she taught me to. So it was so hard. I was sweating. I was working hard.
가만히 저 뒤에서 밥을 짓다가 화면을 보니까 불이 안 붙으니까는 부채질을 밑에서 해야 되는데 욱에서 막 이러고 있으니까 불이 살아나요? 안 살아나지? 그거를 쳐다보고 있으니까 천불딱지가 나네. 하고 지금까지 부채질하고 있어. <laughs> 나 미치겠다.
하지 말래요, 아말.
와?
Plating, plating! Plating, plating!
Fine. Play, play, play.
I'm learning, okay? I'm learning. Be patient with me, okay?
행주가 없어서 앞치마를 들어. 어머, 어떡해. 어우, 어떡해. 마셀로, 시간을 다 활용해.
안 돼, 안 돼, 못 들어가.
너무 급하게 하지 마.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자, 다 같이 10초 counting. 10, 9, 8, 7, 6, 5, 4, 3, 2, 1. 자, 이제 끝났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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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들어가셔도 됩니다. 끝났습니다.
It's okay? Very good.
잘했어, good.
Yeah, good.
수고했어.